다음은 이영남님의 제보 영상이 도착했습니다. 상상 기다림의 시간들. 유시호 작가의 개인전을 담아주셨는데요. 전시회 주제인 상상은 서로 상자의 생각 상자로 작가가 만든 조어라고 합니다. 서로가 서로를 그리워한다라는 뜻인데요. 이 작품은 50, 60년대 중년들의 기억 속 고향의 정체성을 표현한 작품입니다. 유시호 작가의 유년 시절 산동네를 오르던 추억을 담았다고 하는데요. 그때의 추억들을 슬픔이 아닌 희망으로 표현한 작품이라고 합니다. 고독한 것 같지만 노란 불빛 속에 희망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나요? 이 작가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 이번 전시, 여러분도 함께 감상해 보시죠.
이번에 좋은 전시를 한다 해가지고 마침 시간이 나가지고 잠깐 왔는데 되게 다양한 생각도 나게 해주는 그런 그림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즐거웠습니다. 다른 분들한테도 이렇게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그림들을 보면은 이렇게 산복도로에 있는 집들처럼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것도 많고 바다에 그 파란 색깔을 사용한 작품들이 많아가지고 그림을 그리실 때 이제 부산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그리셨지 않았을까 싶네요.
블루빛이 한층 더 밝아졌죠? 지금 부산의 모습은 칼라를 넣어 표현했다고 하는데요. 내 고향 부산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작품입니다. 여러분들의 기억 속 부산은 어떤 모습인가요? 여러 가지 생각을 펼치게 되는 이번 전시 기간 꼭 지켜주시면서 여러분의 기억 속 고향을 떠올리며 감상하러 가보세요.